입력 2019년 3월 21일 8시 28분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 배우 진경이 금슬 좋은 부부를 연기한 소감을 전했다. 아빠의 예쁜 여사친 등장으로 엄마의 오해가 시작된 후 사라진 가족의 평화를 되찾기 위한 막내딸 진해의 발칙하고 유쾌한 대작전을 그린 가족 코미디 영화 썬키스 패밀리, 김지혜 감독, 영화사두둥 제작. 극중 소녀 같은 엄마 유미 역의 진경이 21일 서울 종로구 삼청동 카페에서 가진 라운드 인터뷰에서 개봉을 앞둔 소감과 작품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다. 진경은 목격자, 2018, 마스터, 2016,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 2015, 베테랑, 2015, 감시자들, 2014 등 영화와 SBS 괜찮아, 사랑이야, 하나뿐인 내 편 등 드라마를 오가며 어떤 배역도 맞춤 옷을 입은 듯 자연스럽게 소화해내며 언제나 대중의 신뢰를 주는 배우다. 그런 그가 오는 27일 개봉하는 썬키스 패밀리에서 숨겨왔던 코믹 본능까지 발휘하며 또 다시 변신한다. 극중 진경이 연기하는 유미는 학교에서는 깐깐해 보이는 선생님이지만 집에만 들어오면 소녀같이 순수하고 귀여운 아내로 변신하는 두 얼굴의 소유자. 남편 준호, 박희순과 알콩달콩 사랑을 나누고 과감한 애정 표현까지 즐기며 색다른 케미까지 완성했다. 개성이 넘쳐도 너무 넘치는 썬키스 패밀리를 이끌어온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관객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썬키스 패밀리에 대한 애정이 다른 영화보다 더 크고 남다르다는 진경. 그는 우리가 이 영화를 2017년에 찍었다. 2016년 초반에 배우들을 만났는데 투자 문제로 인해 계속 촬영이 delay가 됐다. 스토리를 바뀌어야 투자가 된다는 의견이 있었다. 하지만 감독님도 원치 않으셨고 배우들도 이 영화의 색을 잃지 않기 위해 반대했다. 며 그래서 제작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 그래서 촬영이 들어갔을 때 감개무량했다. 못 찍는 거 아니냐는 순간도 많았다. 개봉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드디어 개봉하는구나 싶고 다른 영화보다 애착도 많이 간다.
그래서 그런지 주인 의식이 많이 있다. 고 설명했다. 이어 진경은 영화 속에서 아이를 셋이나 낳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금슬을 보여주는 준호와 유미 부부에 대해 비현실적인 것 아니냐 고 묻자 최수종 하희라 부부 있지 않냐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정말 대단한 부부다. 최수종 씨는 머릿속에 하희라 씨밖에 없는 분이다. 고 덧붙였다. 또한 지난해 연기대상에서 시상자 하희라로부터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 속 남편 최수종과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받은 소감을 묻자 최수종 선배님한테 하희라 씨의 이야기는 항상 너무 많이 들었었다. 선배님도 집에 가서 제 얘기를 많이 한다더라. 실제로 뵈니까 정말 선하신 분이다. 실제로 만나니 정말 친언니를 만난 느낌이었다. 고 말했다. 한편 썬키스 패밀리는 단편 영화 시작 그리고 이야기를 연출한 김지혜 감독의 첫 장편 연출작이다. 박희순, 진경, 황우슬애, 장성범, 윤보, 라, 이고은, 정상훈 등이 출연한다. 3월 27일 개봉. smle0316@sportschosun.com 사진 제공는 영화사 두둥 일본 최고.